어, 너무 좋은데요? 네, 이번에도 대사만 한번 진행 한번 할게요.
내일 면접 몇 시야?
열 시.
내일 일찍 일어나야겠네. 병원은 몇 시에 갈까?
너 자꾸 이럴 거면 집에 돌아가. 아니, 안 그래도 이것저것 신경 쓰여서 심란해 죽겠는데 그냥 가만히 좀 있어봐. 어? 제발.
아니, 난 도움이 되고 싶어서 물어본 것뿐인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누나, 말 좀 해봐. 내가 뭐 잘못했어? 뭔 일인지 알려줘야 나도 얘기를 하지.
아니, 제발 그만 좀 하라고. 아, 그냥 가만히 좀 있어줘. 내가 진짜 간절하게 부탁할게. 그게 지금 도움되는 일이야.
내가 있는 게 그렇게 방해된다는 거야?
그런 말이 아니라. 너 왜 이리 애처럼 굴어? 어디가, 어디 가냐니까.
담배만 피고 올게.
아!
어, 아유, 좋습니다.
네.
네.
어금니 깍 깨물면서 약간 말하는 느낌이 나잖아요. 약간 좀 화가 나는데 이거를 약간 좀 응어리지고 있는 느낌.
내일 면접 몇 시야?
열 시.
병원은 몇 시에 갈까?
너 자꾸 이럴 거면 집에 돌아가. 아니, 안 그래도 이것저것 신경 쓰여서 심란해 죽겠는데 그냥 가만히 좀 있어봐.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뭔 일인지 알려줘야 나도 얘기를 하지.
아니, 제발 그만 좀 하라고.
병원 가자.
나 병원에 갔다가 진짜 임신이라고 진단받으면 어떡해. 아니, 진짜로 임신이라고 하면 나 진짜 내일 면접을, 내 인생 어떡해.
누나답지 않게 왜 그래? 일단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야지.
어,
울컥할 것 같더라고요.
네.
진짜 가보자고 했을 때
응.
어, 어, 네, 맞아요.
사실 안 가고 싶어. 또 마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방어기제 느낌으로 주니까.
네네네네.
어, 저는 지금 보고 싶은 연기는 약간 다 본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보배 씨?
아, 네.
보배 씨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 년 후 자신의 모습은 어떨 것 같나요?
어, 오 년 후에는 기획하는 능력을 늘려 제가 평상시에 생각하고 있는 아이디어나 독특한 경험들로 재미있고 공감되는 광고들로 제작, 제작하고 싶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선 회사에 들어가 많은 프로젝트 회의 등을 통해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것이고 이 과정에서 회사의 성장에 기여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공만 바라보고 있는 홍민의 모습이 답답한지 한숨만 내쉽니다.
왜?
어? 아, 나 뭐 좀 찾아보고 있었어.
야, 너 지금 핸드폰에 눈에 들어와? 여기 나 혼자 있어?
나 갑자기 왜 그래? 어? 집에 돌아온 이후로 좀 이상해.
아니, 안 그래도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거 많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아니, 난 도움이 되고 싶어서 물어본 것뿐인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아까부터?
일단 V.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어, 너무 어려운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조심히 돌아왔어요.
와.
아.